안녕하세요. 오늘은 메메틱에 대해서 배워볼까 합니다. 먼저 O를 누르시면 메메틱이 나오게 됩니다. 먼저 채집 쪽에서는 텅스턴 인고까지 찍으시면 됩니다. 합금 곡괭이보다 고급 전기톱이나 고급 전기드릴이 더 효과적이기 때문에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면 여기까지 개방하시면 되겠습니다. 공예 쪽에서는 작업대, 고급 장비 제작대까지 찍으시고, 연구 작업대는 처음은 찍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총알은 끝까지 다 찍으시면 됩니다. 가장 중요한 건 장비를 수리할 때 들어가는 가죽공예가 있습니다. 가죽공예도 찍고, 그 다음에 이제 한번 죽었을 때 다시 부활할 수 있는 아드레날린 주사기를 찍어줍니다. 경영 쪽에서는 요리 계열은 다 찍습니다. 다음 수영용이 확장도 찍어주셔야 되고요. 그리고 역삼투 정화기도 찍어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고급 발전기도 다 끝까지 찍어주셔야 되고, 그 다음 요쪽 농사 쪽은, 이쪽은 농사 쪽인데, 농사 쪽은 이제 나중에 어차피 이 사이퍼가 나중에는 추가로 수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농장 쪽이나 이제 동물 쪽은 본인이 필요에 의하면 그때 찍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건설 쪽에서는 저 같은 경우는 거의 목재까지만 찍고 석재 쪽까지는 거의 찍지 않습니다. 물론 좀 더 건물이나 이런 외형에 좀 더 투자하고 싶으시면 강화형 소까지 찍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동수단은 끝까지 다 찍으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 이걸 다 찍어야지 오토바이 속도가 올라가기 때문에, 또는 다른 차량이나 이런 부분에 속력이 더 올라가고 내구성이나 이런 부분이 올라가기 때문에 찍습니다. 그리고 방어형 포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리진이라는 이제 협동캐 같은 게 있는데, 그런 부분에서 만약에 내가 좀 더, 어, 효과적으로 하고 싶다면 나중에 이 부분까지 찍는 게 좋습니다. 추가로 설계 작업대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가구 같은 게 없기 때문에 가구를 분해해서 그거를 새로운 가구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설계 작업대는 찍는 게 좋습니다.
메메틱은 잘못 찍어도 메메틱을 누르고 메메틱 리셋을 누르면 취소할 수 있기 때문에 잘못 찍어도 취소하고 다시 찍으면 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영지 확장 같은 경우에는 현재 영지가 좁은 상태에서 넓혀주는 거기 때문에 영지 확장은 찍는 게 좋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